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스마트폰, 컴퓨터, 냉장고, 세탁기 등 다양한 전자기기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기들은 대부분 임베디드 시스템이라는 초소형 컴퓨터가 내장되어 있어서 각 기기의 동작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사 차 산업시대로 접어들면서 전자기기들을 활용한 사물 인터넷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임베디드 시스템에 대한 중요성과 활용도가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임베디드 시스템의 활용성이 높아질수록 보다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전자기기들을 사용할 수 있지만 임베디드 시스템에 대한 해킹의 위험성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동차 및 각종 IoT 기기들이 해킹될 경우 사생활이 노출되거나 기기의 작동 정지 및 오류 발생으로 인해 신체나 생명의 물리적인 피해가 발생할 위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 임베디드 시스템에 대한 해킹을 방지할 수 있는 기본 교육들이 진행되고 있지만 임베디드 시스템에 대한 해킹과 방어 훈련을 수행할 모의 프로그램에 대한 개발은 부족한 실정입니다. 건양대학교 김동원 교수 연구팀은 임베디드 시스템의 해킹에 대한 모의 훈련을 수행할 수 있는 교육용 모의 해킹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사용자는 모의 해킹 시스템에 접속하여 자신이 원하는 장치를 선택함으로써 모의 해킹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장치를 선택하면 시스템은 해당 장치의 펌웨어를 다운받은 후 장치의 취약점을 분석합니다. 이후 분석된 취약점을 토대로 모의 해킹 시나리오를 생성하여 장치를 공격합니다. 해당 과정에서 장치는 해킹 명령이 올바르게 작성되었는지 또는 해당 장치의 보안 문제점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판별하여 사용자에게 전달합니다. 본 시스템을 통한 모의 해킹 과정을 통해 사용자는 자신이 선택한 장치의 취약점을 파악할 수 있으며 해당 취약점을 방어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학습할 수 있습니다. 본 시스템은 임베디드 시스템뿐만 아니라 응용 모듈에 대한 모의 해킹을 수행할 수 있으며 두 개 이상의 임베디드 모듈에 대한 모의 해킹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본 시스템을 통해 임베디드 시스템에 대한 모의 해킹을 수행함으로써 실제와 유사한 환경을 재현한 실질적인 훈련이 가능하여 임베디드 시스템의 보안 위협 요소들을 대비할 수 있는 교육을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사업화가 가능한 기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